47페이지 고전산문 22 창선감의록 보도록 합니다. 창선감의록 갈래가 가정소설이에요. 가정소설은 갈등관계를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다 그랬습니다. 무슨 관계와 무슨 관계? 가정소설은 계모 갈등과 계모 갈등 유형과 처첩 갈등 유형을 확인할 수 있는데, 처첩 갈등은 알고 있는 작품 하나 있죠, 뭐? 사씨남정기 한 작품 알고 있을 거고요. 계모 갈등은 뭐 콩쥐팥쥐전이라든가 장화홍련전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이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창선감의록도 계모 갈등 유형입니다. 계모 갈등 유형에서 특징적인 게 뭐냐면 처첩 갈등일 경우에는 항상 처가 긍정의 인물로 나오고 첩이 부정의 인물로 나오게 돼요. 그랬을 때 둘은 어떤 혈연관계를 갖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악인이 처단당하는 모습을 취해요. 하지만 계모 갈등에서는 어쨌든 우리나라는 유교사회잖아. 유교사회라서 계모가 부정의 인물로 아들을 괴롭히는 모습을 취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계모를 처단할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리 계모라도 나에게 있어서는 어머니인데 그 어머니를 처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항상 얘는 어떻게? 권선징악인데 그 악인이 회개하고 긍정적인 인물로 변화되는 것으로 내용이 끝난다는 게 특징이에요. 여기는 창선감의록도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창선감의록은 많이 출제가 될 거예요. 자주 보게 될 작품인데 얘가 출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 인물관계 파악이 어렵기 때문에 출제가 많이 돼요. 고전소설 처음 시작하면서 내가 인물 파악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죠. 근데 지금까지 했던 것들 중에서 인물 파악 어려웠던 건 없었을 거예요. 다 이제 아는 작품이거나 좀 쉬운 작품들이 많이 출제가 돼서 인물 파악은 괜찮았을 텐데 인물 파악이 힘들면은 둘 중 하나예요. 창선감의록이거나 그게 아니면 낯선 영웅소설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낯선 영웅소설, 처음 보는 영웅소설일 경우에도 인물 파악이 힘들 수가 있고 그게 아니면 창선감의록이에요. 얘는 그냥 공부를 그래서 해놓아야 합니다. 인물 파악이 힘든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해서 등장인물이 많아서라 그랬어요? 인물을 부르는 호칭이 여러 가지로 바뀌기 때문에 인물 파악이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창선감의록은 거기에다가 인물 또한 좀 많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겹치다 보니까 창선감의록이 유독 인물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가계도부터 확인해 볼게요. 얘들아. 가계도 다 써보라고 했었거든. 정리가 됐어요? 우선 여양후.
얘가 화진과 무슨 관계예요? 아버지예요. 황제가 화진한테 뭐라 그래? 여양후를 이룬 뒤로 항상 마음이 아팠는데 아들을 보니까 참 범상하지 않다라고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화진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양후는 화진의 아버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양후에게는 부인이 3명이 있어. 우선 심씨 있어요. 그 다음에 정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씨 부인이 있어요. 옛날에는 첩 관계가 아니라 아내 정실 부인을 여러 명을 둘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심씨, 정씨, 요씨 모두 여양후의 정실 부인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아내가 심씨인데 여양후와 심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누구야? 화춘이고요. 여양후와 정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화진, 그리고 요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딸이 화빙선입니다. 인물관계 파악할 때 너네가 주의 깊게 봐줘야 되는 게 뭐냐면 성을 제대로 봐주셔야 돼요. 성을 보면은 대략의 관계 파악이 가능해요. 이름이나 호칭은 바뀔 수 있지만 뭐는 안 바뀌어? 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중심으로 두어야 하는 기준이에요. 성을 확인하는 게. 그 다음에 성부인은 여양후의 누이예요. 남매관계고요. 성부인의 아들이 누구인 거야? 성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유성향에 대해서는 내가 정확하게 판단할 만한 근거가 발췌 부분에서는 확인할 수 없어요. 배경 지식으로 알려줍니다. 화빙선의 약혼자가 유성향이에요. 그래서 성부인이 어떻게 한 아들과 뭐 두 조카라고 했나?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그 조카의 남편 될 사람이니까 같은 호칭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고 화진의 부인이 누구야? 윤부인, 남부인이 있고요. 화춘의 부인이 누구? 임씨라고 되어 있냐? 임소저라고 되어 있냐? 임씨로 되어 있구나. 임씨 혹은 임소저 이렇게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주인공은 누구? 화진이 주인공이고요. 정씨는 사망하고 여양후도 사망을 했습니다. 장자가 누구예요? 화춘이 장자지. 화춘이 장자인데 화진과 화춘의 능력을 봤을 때 화진, 동생인 화진의 능력이 더 뛰어나. 그것 때문에 모든 갈등이 발생을 합니다. 우선 심씨가 모진 성격, 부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도 기본 베이스로 깔리거든요. 악인이 상황 때문에 악인이 되는 거는 고전소설에서는 없어요.
상황 때문에 나쁜 사람이 되진 않아요. 고전소설은. 현대소설에서는 상황 때문에 나쁜 사람 되는 거 되게 많거든. 그래서 심리묘사가 많이 나오는 거고. 근데 고전소설에서는 나쁜 사람은 원래 성품도 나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거야. 그래서 나쁜 성격인데다가 아들은 보잘것없고 그 다음에 배다른 아들은 너무나도 뛰어나. 그래서 장자의 자리를 뺏길까 봐 걱정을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장자 계승이었잖아요. 장자 계승이라는 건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장자에게만 몰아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장자의 권한이 굉장히 강력했어요. 강력했는데 여기에서는 화춘이 보잘것없어서 화진이 장자의 자리를 혹시라도 빼앗기게 될까봐 심씨가 화춘을 위해서 화진을 모질게 대하고 화진을 죽일 계략까지 꾸밉니다. 그리고 빙선과 화진이 비슷하고 서로 친하기 때문에 빙선까지 한꺼번에 죽이려는 계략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전체 갈등은 그게 핵심이에요. 핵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등장인물 파악해야 되는 게 이름을 부르는 호칭이, 너네도 집에서 부르는 호칭 따로 있니? 너네는 집에서 부르는 호칭 따로 없어요? 그렇구나. 옛날에는 집에서 부르는 호칭이 따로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기에서 화진을 집에서 부르는 호칭이 뭐냐면 형옥이에요. A 부분에서 성태수가 화진을 얘기를 하면서 형옥이가 어쩌고저쩌고 이제 급제했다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급제, 장원 급제한 사람 누구야? 지금 화진이 장원 급제했죠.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화진은 형옥입니다. 형옥, 여기 아니라. 형옥이면서 동시에 인물의 뭐? 직책이랑 같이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여기서 두 번째 문단, 대화 말고 두 번째 문단 보면 사흘 후에 장원은 한림학사에 제수되었고 성준과 유성향은 각각 병부 원외랑이 되었다. 성원에 유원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직책이랑 성을 붙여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장원은 한림학사, 장원급제한 화진이라고 첫 번째 문장에 있죠. 그럼 얘는 뭐야? 한림이라는 직책 당연히 갖게 되고요. 한림 혹은 화한림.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데 화한림 비슷하잖아. 히읗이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선 그냥 한림이라고 해요. 김한림, 유한림 이런 식으로 다른 작품에서 많이 나와요. 성이 겹치지 않으면. 이게 같은 인물이고. 그 다음에 성준이나 유성향 같은 경우에는 뭐야? 원외랑 벼슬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성, 원외. 그리고 부임도 받죠. 어떤 지역의 부임을 받으면 뭐가 되는 거야? 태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성태수. 유성향도 똑같죠. 유원외, 유태수. 이렇게 되고요. 이런 호칭 관계를 제대로 파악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계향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계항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맨 뒤에 나오잖아, 계항은. 계항은 10이에요. 심씨가 계항을 시켜 유언비어로 선동하여 라고 나오죠. 계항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부정적인 인물에게 붙어있는 인물은 다 같이 부정이에요. 알 수 없음이 없습니다. 고전소설에서는. 고전소설은 나쁜 인물, 착한 인물, 이분법적 사고예요. 성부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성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양호 플러스 마이너스. 죽었지만 플러스. 화춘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임씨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왜?
신청할까 봐.
정씨 플러스 마이너스. 긍정의 인물의 친엄마야. 당연히 플러스로 갑니다. 유씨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왜? 긍정 인물의 엄마야. 당연히 플러스로 하고 얘는 왜 긍정 인물이야? 화진이랑 친하다고 아까 내가 배경지식 설명했지? 긍정이에요. 윤부인 남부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왜? 긍정 인물의 부인이고 여기서 뭐 좋다라는 얘기 나와 있어요. 플러스. 유성양 플러스. 이렇게 돼요. 부정인물 심씨 화춘밖에는 없어요. 이 악인이 이제 나머지 사람들 다 괴롭히고 하는 처단하는 내용이고요. 나중에는 어떻게 된다? 개과천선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왜? 계모 갈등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내용 확인이랑 서술상의 특징이랑 같이 봐줄게요. 서술상의 특징도 매우 중요해요. 이 작품은.